산과 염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십시다. 산과 염기. 어, 이걸 공부했던 친구들은 산과 염기는 안, 외우는 거지 라고 생각을 하는 친구가 많을 거고, 그 다음에 중화반응을 하기 위한 여기 전제 조건이기 때문에 이는 알고 가야 중화반응을 푸는 거고, 중화반응에서 음, 어려운 게 하나 나와. 패턴이. 그것만 신경 쓰면 돼요. 나머지 거는 니네가 해도 좀 뭐지 뭐서 뭐 하면 돼. 근데 그거만큼은 조금 어려운 아이가 있었는데 그게 음, 학교마다 조금씩 다르는데 안 내는 학교가 어, 삼분의 이, 삼분의 일 학교들은 그걸 내요. 근데 이제 어느 학교는 그게 음, 서너 문제가 나와. 근데 그건 화학 원으로 풀어야지 안 그러면 안 풀려요. 음. 음. 지금 원장님하고 상담하러 내가 엄청 그러거든? 내가 가르치는데. 아, 대놓고 학교에서 이거 내 거야 하고 있어. 산과 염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십시다. 산성, 이 정도는 안다. 이 정도는. 산 그러면 떠오르는 단어 다 외우지 말고 핵심어만 기억하세요. 핵심어만. 산, 네, 산 그러면 수용액, 수소이온. 에이, 수용액도 잊어. 지금은 이 색깔이 조금 별론데 좀 진한 걸로 해야겠다. 이렇게 반사가 돼. 필통. 음. 자, 여기에서 산, 수소이온. 뭐야, 다를 게 없잖아. 이런 거지 같은. 나 이런 거에 집착하는데. 자, 산 그러면 이제 수소이온. 그럼 염기 하면 또 떠오르는 단어는 뭐야? 수산화이온. 음흠. 음흠. 자, 그럼 산과 염기가 만났다고 치자. 그럼 얘네들이 만나겠죠? 그럼 딱 봐도 누가 돼야 돼? 이 정도는 안다. 이걸 우리는 산과, 산과 염기가 만나서 물이 만들어져요. 즉 수소이온과 수산화이온이 만나서 물이 돼요. 아우, 말이 길지 않니?
네.
줄여야겠죠.
네.
줄이자.
중화로.
중화반응 잘하셨어요. 그걸 중화반응이라고 하는 거야. 음. 그런데 생각해봐. 여기서 끝날 문제가 아니라, 자, 수소이온이 백 개 있고요. 수산화이온이 오십 개가 있어요. 물 몇 개 만들어져요?
오십
당연한 거겠지. 남자애들이 백 명 있고 여자애가 열다섯 명 있어. 그럼 커플은 몇 커플이 돼?
열다섯. 열다섯.
더 될 수도 있다?
이상하게 보지만 남자끼리 이거 아니고 이, 이 외모 지상주의자 이런 저런 여자들이 이 A, B, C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. 남자들은 닭지마냥 아, 내 커플이야 라고 생각하는데 그 중에 세 번째, 여섯 번째일 수도 있는 거고. 또 알아? 저기 눈 크고 입 큰 애가 뭐 구십칠 명을 다 내 걸로 할지? 자, 수업할게요. 미안해, 딴소리 좀 했어. 음. 난 그런 적 있어. 어, 여자가 되게 이쁘고 착한 애가 아, 대학교 다닐 때 어, 나한테 막 호감을 비추는 거야. 먹을 거 사주고. 나 먹을 거 사주면 생각 많아지거든. 먹을 거 사주네. 아, 남자들 다 똑, 아, 남자들 되게 단순해. 먹을 거 먹이잖아? 뭐 이렇게 먹을 거 먹으면 이게 생각해져. 그러니까 먹을 게 안 들어오면 생각을 안 해. 그래서 너 먹어, 널 위해 준비했어. 그러면 나를 사랑해 라고 들어. 배가 들어오잖아? 배가 부르잖아? 확신이 차. 알겠니? 그럼 먹을 거 안 주잖아? 그러면 내가 나 안 사랑하나? 뭐 이렇게 생각해. 그러다가 얘한테도 주고 쟤한테도 주고 이렇게 주잖아? 그럼 걔네들은 확신을 차고 살아. 그러면 A, B, C, D, E가 되는 거야. 뭐 알파벳 되는 거지 그냥. 음. 남자들, 여자들 먹을 거 준다고 해서 일단 받아 먹어. 거절하지 말고. 그리고 생각해. 아, 쟤가 나 좋아하는구나. 이러고. 그게 여덟 번째여도 상관없잖아. 자, 산과 염기, 음, 중화 반응이라는 거 잠깐 딴소리. 자, 여기에서, 여기서 보게 되면 이제 음, 내가 제일 여기에서 제일 많이 강조하는 게 뭐냐면 아까도 잠깐 얘기했었는데 이거, 이 단어. 이거 안 되고 이걸 풀려고 한다면 다시 할게. 이온화라는 걸 수용액 상태에서 양이온과 음이온 나뉘는 것을 안 하고 답이 풀렸으면 미안해. 개, 개나 소나라고 하면 안 되지. 누구나 다 풀 수 있는 문제야. 그걸로 내가 잘했니 못했니 하나의 지표가 안 돼요. 이온화가 되어야만 풀려. 그러면 거기서부터 이제 삼 등급 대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온화가 됐어. 그거 가지고 뭔가를 그 다음 무언가를 해야 한다면 일, 이 등급 문제라고 생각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문제를 풀 때 이온화가 돼야지만 푸네. 당연히 이런 식으로 나와야 돼. 싫더라도, 내가 싫더라도 이런 문제가 정상적인 문제라고 인지해야 돼. 아, 뭐지? 이러면 안 돼요. 그런데 그거 갖고 뭔가를 나와서 뭐가 나와? 개수 맞추기가 나와. 그러면 아, 화학원 문제를 살짝 끌고 내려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면 그건 일 등급 문제야. 그냥 신중하게 풀어야 되는 문제겠구나 라고 생각하셔야 돼요. 근데 좋은 점이 있다. 그렇게만 되면 얘 보기는 되게 쉬워져.
이 스타일이 그래. 문제 자체가 되게 복잡한 대신에 예문이 쉬워지고 얘는 되게 쉬워 보이는데 문제가 보기 기역, 니은, 디귿이 되게 복잡하게 나올 때가 있어. 뭐 그거는 이제 인지해야 돼. 자, 넘길게. 암모니아수. 음. 어, 이제 이게 다가 아니야. 다가 아니라 여기서 이제 또 뭐가 나오냐면 이게 아레니우스의 산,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분들 계실 텐데 아레니, 아레니우스의 산과 염기라는 게 있고 이제 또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가면 브랜스테드 로우리의 산과 염기라고 또 나오, 나오거든. 뭐가 문제냐면 잘 봐. 지금 씨오투, 엔에이치 쓰리 얘 산성이게 염기성이게 라고만 한다면 산성인지 염기성이면 수소이온이나 수산화 이온이 있어야 되잖아. 있어 없어? 없죠. 자, 한 번만 다시 써볼게. 씨에이치 쓰리 오에이치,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오에이치. 자, 얘는 산성이야 염기성이야?
음,
중성이야. 미안해. 오에이치 있는데요? 있는데 여기 봐. 내놓아야 되는데 얘는 있지만 내놓지 않아. 그래서 얘는 이온화가 안 되는 물질이야. 공유결합 물질이거든. 아니, 아, 공유결합, 이라, 어, 아, 어, 하, 함께 해요. 전자 싹 이거.
네.
어, 양이온, 음이온 아니야. 그래서 얘는 중성이에요. 얘 아무것도 없지, 아무것도 없지. 근데 웃기다. 이제 요건 이쪽으로 넘기고 얘가, 얘가 물에 들어, 물속에 들어가.
아, 탄산.
아, 그래. 물에 들어갔는데 여기서 요 아이가 요 정도 둘이 합치면 얘 되는 건 알고 있지? 이 녀석이, 이, 이 녀석이 어떻게? 얘를 가져가요. 그러니까 이 빙구가 속상히 이렇게 떨어져 나가. 그리고 얘네 둘이 만났으니까 어떻게 돼? 에이치씨오쓰리 마이너스가 돼. 이거 조합하는 거야. 오에이치니까 오에이치, H에다가 O 하나 붙어서 쓰리 된 거야. 그러면 수소이온 나왔지. 그러면 산성인 거 맞네. 근데 자, 자기가 수소이온을 내놨니? 물속에 들어가서 수산화 이온을 얻는 바람에 수소가 튀어나가니? 말 대답하지 마. 말 기니까. 후자지. 어찌됐건 수소 나왔잖아. 그럼 산성이야. 밑에 거 뭐지? 암모니아. 음, 배고파. 생각이 말로 나올 수도 있지 않니? 나는 그런 경우 되게 많이 겪어. 그 내 학생 중에 내가 이렇게 앉아있었고 학생이 서서 이렇게 질문하잖아. 서, 서, 어, 풀다. 이것도 못 풀다니. 못 풀 수도 있지. 그런 거죠. 어? 근데 죄송하대. 자기도 모르게 나왔대.
그 비행기가 이러면서 어떻게 그랬더니 자기도 모르게 손이 나간 거야. 와. 그 내가 피한다고 피했어. 근데 잘못 맞아가지고 머리 맞았어. 십 대한테 머리통 맞아볼래? 기분 되게 더럽다? 근데 나도 당황하고 얘도 당황한 거야. 그래서 뭐라는 줄 알아? 많이 아파요? 그랬더니 미안해요가 먼저 아닌데? 그래서 뭐라 그래? 안 아프다고 해야지 아프는데. 어, 걔가 사수에서 숙대 약대 갔어.
오,
사수에서.
사수?
또 할만하지 않니? 사수에서? 충북의대랑 숙대 약대 붙었는데 어디 갈까? 그래서 너는, 너는 성격상 지방에 가면 안 돼. 굉장히 쾌활해. 밝고. 엄마 슬하에 벗어나면 얘가 뭐가 될지 몰라. 그리고 얘처럼 외모 지상주의자야. 지, 지 얼굴 생, 아, 넌 귀여워. 걔는 이것도 안 되는 게. 자, 수학할게요. 요거 보자. 얘가, 얘가 물속에 들어가면 얘를 좋아라 해. 그럼 어떻게 돼?
엔에이치 포
그치. 엔에이치 쓰리에 수소 하나 더 붙으니까 사 플러스지. 그러니까 어떻게 돼? 얘가 속상하지. 누구랑 못 만나.
수소
그래서 얘는 암모늄 이온이 되면서 얘는 염기성이 되는 거야. 자, 묻, 묻자 얘들아. 너희들이 teacher야. Teacher가 영어야. 선생님이야. 미안해, 무시해서. 일 번, 이 번. 너희 선생님이야. 이런 거 낼래? 이거 낼래?
이 번.
이 번 내겠지.
네.
이건 눈에 보이잖아. 그치? 잘 봐라. 어떻게 낼 것 같아? 얘는 한글로 내줘.
음,
어? 어? 쉬운 거잖아. 써줘, 화, 화학식을 써주면 티 나잖아. 그냥 한글로 탄산 이런 거 한글로 써. 근데 문제 풀 때는 에이치 투 씨오 쓰리라는 화학식이 써져서 이온화가 돼야 풀려. 얘는 화학식을 써줘. 그리고 만들어야 돼. 그럼 답이야. 자, 그럼 누가 더 난이도가 얘 일 번이 높은 거니 이 번이 높은 거니? 자, 다시 하자. 암기가 쉬운 문제야? 해석하는 게 쉬운 문제야?
암기?
암기가 쉬운 문제지. 얘는 아, 외워야 돼. 근데 반대다. 얘는 외워야 돼. 그 다음에 해석, 그 다음에 답이 풀어야 돼. 얘는 이게 되면 이게 답이야. 얘가 그냥 답이야. 왜? 얘 고등학교 일 학년에서 상위 버전이거나 참고자료거든. 화원에는 대놓고 있고. 그러니까 어떻게 한 문제, 두 문제 정도는 얘를 툭 하고 던지는 거. 보기 중에 슬쩍 다음 중 산이 아닌 것은
아,
툭! 아니, 툭! 툭 집어넣어. 에이, 수소이온 없는걸? 그럼 뭐가 되는 거야? 빙고가 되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문제를 무조건 그냥 푸는 게 아니야. 이 선생이, 이, 이 작자가 뭔 생각으로 이 문제를 냈는지 생각해내야 돼. 그러니까 네이버 지도를 보고 가야 될 거 아니야. 내 느낌상 요쪽이 맞을 것 같아. 아니면 말고 이게 아니야 지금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응. 자, 산과 염기. 학생 여러분, 여기서는 여기선 일단 방법이 없어요. 제가 뭐 설명해 줄 것도 없대요. 외워야 돼. 신맛, 쓴맛. 그 다음에 자, 여기 좀 보세요. 전류가 흐르는 거지. 말로만 하기가 시간이 없으니까 어, 전기 전도성이라고 해서 전기를 통하는 정도를 말하는 건데, 전기 참 얘 내가 얘에다 저기 플러스 마이너스 그걸 딱 연결했어. 손 여기다 손 여기다 손. 그럼 얘 어떻게 될까? 골로 가는 거지. 탄소가 되는 거야.
어,
어, 탄소가 됐다는 건 다 탔다는 소리겠지? 탄소가 됐겠지. 근데 내가 이 책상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극 연결하면 얘 탄소 되니 안 되니?
음, 도체.
왜?
고체라서.
음, 도체.
얘는 액체냐?
아니, 아니 그 전기가 전기 그 그
도체 비, 비, 비금속, 비금속.
난 모르겠다 너희들을. 야 씨, 얘는 전기를 통하는 거고 얘는 안 통하니까.
아, 아,
통해야 잣되는 거고 안 통하니까 어, 뚫고 이러고 있는 거잖아.
아.
잘 모르겠으면 집에 가서 한번 해봐요. 쇠젓가락 두 개를 들고 두 개를 들고 콘센트에다 저 돼지코에다 한번 넣어보세요. 그러면 어, 자동으로 어, 이렇게 태닝에 하는 것처럼 이렇게 될 거야. 대신 움직이진 못할 거고.
그러면.
전기를 통하려면 얘는 통하고 얘는 안 통해. 미안해, 자꾸 너 갈궈서. 다, 다음에 지나가다가 나 보면 아는 척 해라. 쌩까지 말고. 어른이 얘기를 하잖아. 어른 말하는데 씹고 있어. 쪼개고 있어. 참, 눈가는 씨 내 두 개만 해가지고 뽑아버릴 것 같아. 잠깐 끊었다 할게.